저는 최 대표님을 저희 멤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는 마음이 크기도 하고 달인으로 올려주시기 위해서 <laughs> 오셔서 영광이기도 합니다.
네, 네. 예. 네. 그 저는 이제 어, 처음에 사실은 저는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천오 년도에 처음 저도 이제 삼성화재에 계셨잖아요.
음, 음. 네네.
저는 이제 옛날 지금 이름은 바뀌었죠. 옛날 아이엔지 생명, 지금 오렌지 생명으로 바뀐 데서 이제 에프씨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관리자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이 노동법 노무라는 컨셉을 저도 접하게 됐고요.
네. 음,
벌써 한 십 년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음. 아, 네네.
예, 그래서 그거를 접하고 이제 한번 이직을 해서 이제 다른 쪽 회사에서 이 노무라는 컨셉을 가지고 영업을 시작을 했고요.
음,
그래서 이제 매니저 팀장을 하면서 이제 성과를 좀 많이 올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성과가 좀 많이 나오니까 또 다른 데서 초청을 해서 좀 어떻게 했는지 얘기 좀 해달라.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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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법인 사업자를 대상으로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자꾸 이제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더라고요.
아, 네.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저도 이제 뭐 군 생활을 이제 장교로 하다 보니까 남들 앞에서 말할 기회도 좀 많이 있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강의를 하는 <laughs> 것으로 좀 풀린 것 같습니다.
음, 음. 제가 알기에도 육군 대위 출신으로 나오셔가지고 보험 영업을 도전했다는 것도 대단한 거고, 더군다나 노무 쪽 공부를 해가지고 유튜버도 도전을 해서 지금 사만 삼천 명 이상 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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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야, 그거 정말 대단하세요.
네, 네,
저희 같이 계속 이렇게 좀 엘리트로 이렇게 자라온 사람들도 쉽게 엄두를 못 내는 부분인데 그걸 해내신 거잖아요.
네, 네, 예, 예. 네, 네.
그거 진짜 존중할 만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제 지금 계속 유튜브, 이제 우리 대표님도 유튜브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저도 이제 몇 개월 안 됐는데 어떻게 하면 재밌고 쉽게 쓸 수 있게 가르칠까?
네. 음, 네.
이 컨셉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할 수 있고 창의력으로 펼쳐나가는 게 아주 되게 재밌고 신기한 일입니다.
네. 저도 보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드, 들으면 내 걸로, 예, 체득이 돼서 좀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최 대표님은 앞으로 유튜버를 운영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강의도 많이 열리시고 하는데, 이제 앞으로 철학을 어떻게 가져가시고 싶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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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뭐 제가, 어, 이제 어쨌든 보험사에서 에프씨를 하다가 이제 관리자도 하고 그다음에 지금 강의도 하고 있고 하면서 이제 사업주들을 만나면서 제가 항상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게 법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음, 음, 네, 맞습니다.
노무라는 거. 예, 노동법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고민들을 많이 했죠. 아, 이거를 좀 어떻게, 좀, 좀, 좀 비슷해요.
음,
어떻게 좀 쉽게, 쉽게 좀 얘기를 해볼까.
음, 그 저랑 통해요. 네.
예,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항상 고민을 하다 보니까 아, 그래서 사실은 유튜브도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아, 나는 그래도 좀 공부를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좀 알아듣겠는데 이거를 처음 듣는 사람한테 얘기하니까 완전히 생소하게 예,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근데 우리 이제 사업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뭐 근로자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이건 피할 수 없는 과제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꼭 필요하죠.
뭐 노무, 세무, 뭐 자금 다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이제 쉽게, 어, 그러니까 사업주 입장에서, 근로자 입장에서 이렇게 쉽게 좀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를 시작을 한 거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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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사실은 뭐 갖추진 것도 없고요.
네네.
그냥 핸, 지금도 핸드폰으로 찍고 있지만 핸드폰으로 찍어서 그냥 이렇게 쭉 설명을 하는데 그게 좀 반응이 좋아서 뭐 구독자도 좀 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제가 또 책을 쓸 수 있는 기회가 돼가지고 또 책도 사장님이 꼭 알아야 되는 삼십 가지 노무 이야기.
네네. 네. 음, 음, 네. 아, 저 읽어봤어요.
네.
너무 잘 만드셨더라고요.
네네. 예. 그 다음에 직원이 꼭 알아야 되는 삼십 가지 노무 이야기.
네, 네, 네,
이렇게 두 권을 또 써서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내용을 좀 정리를 해서 보실 수 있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제 약간 큐 앤 에이식으로 좀 쉽게 써놓으니까 이렇게 찾아보기도 쉽고 읽기 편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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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최 대표님 장점은 상대방 입장에서 꼭 알고 싶은 것을 맞춰서 딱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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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쨌든 저도 이제 유튜브라든가 뭐 책에서도 그런, 어, 나름대로의 뭐 그런 신념을 갖고 있듯이 앞으로도 계속 이제 일반 뭐 사장님이건 뭐 아니면 직원이건 아니면 또 그런 법인영업, 기업 영업, 사업자 영업을 하시는 또 우리 에프피님들, 영업 컨설턴트 분들이 좀 쉽게 이거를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저도 계속해서 그런 쪽으로 유튜브도 찍고 있고 강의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좀 있으면은 제가 또 이제 화법 북도 하나 만들어서 <laughs> 네, 우리 에프피를 위한 영업 노트를 하나 만들어서 지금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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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오, 굿. 네네. 좋습니다. 그, 저는 사람들을 볼 때, 어, 특히 보험 일을 하시는 분들은 좀 리더급 마인드를 가진 분들이 잘하세요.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런 질문을 간혹 해요.
네.
좀 재미난 테스트인데, 최 대표님은 길을 가다가 길가에 꽃을 봤어요.
네. 네. 예.
꺾나요? 놔두나요?
심리 테스트입니까?
네.
어, 저는 놔둡니다.
아, 놔두세요?
네, 네.
많은 사람이 볼 수 있게.
아니요, 귀찮아서.
아, 귀찮아서. <laughs> 제가 두 번째 요걸 확대해서 질문해 볼게요.
<laughs> 그거 꺾기 귀찮아서. 네. 네.
자, 길 가다 예쁜 꽃을 봤어요.
네.
일 번 꺾는다.
네.
이 번 놔둔다.
네.
삼 번 그것이 비바람에 막 이렇게 방치된 게 안타까워서 언제 꺾여질까 봐 잘 캐가지고 와서 화분에다 잘 담아서 보호를 해가지고 자주 물을 주고 이렇게 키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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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몇 번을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그냥 놔두고 볼 것 같아요.
자, 아까 대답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자, 놔둔 이유가 뭐예요?
네네. 네네. 뭐, 일단은 제가 그렇게 막 이렇게, 일단 제 성향 자체가 뭐 꼭 키우고 이거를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저뿐이 아니라 어차피 들꽃이니까 저뿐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같이 보고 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
음, 음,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지금 심리 테스트 결과가 나왔어요.
네. 네, 네.
최 대표님은 막 지에이 같은데 조직을 만들어서 막 이렇게 본부장이 되고 이런 건 아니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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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냥 지금처럼 하는 활동이 너무나도 맞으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많은 사람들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예, 서로 잘 자랄 수 있게, 또는 필요하면 누구나 와서 이렇게 볼 수 있게.
네. 예, 예, 예. 그렇죠. 네, 네. 네, 네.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꺾는다.
음, 네.
꺾는 것은, 어, 제가 첫 번째는 두 가지밖에 안 줬잖아요.
네.
꺾는 것은 뭐가 조금 문제냐 하면 내 욕심이 큰 사람이 꺾는 거예요.
네. 음,
꺾으면 당장 자기 소유는 되지만 그 꽃은 죽게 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꺾는다는 게 사실은 자기 욕심이 큰 사람인 거고, 잘 피해나가셨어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세 번째에 그거를 잘 캐다가 화분에 옮겨서 한다는 것은 조직을 육성시키고 아끼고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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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사람들 심리 테스트 할 때, 또는 지금 나랑 같이 일하는 지점장이나 또는 지에이 대표나 이런 분들한테 이럴 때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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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테스트 해보면 즐거운 거죠.
음, 네, 네. 예.
이렇듯이 저는 이 감성화법 만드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사장님하고 같은 마음을 느끼고 공감하고 신뢰를 쌓는다면 비록 실력이 좀 작아도 그건 극복할 수 있어요.
네. 예, 예. 네. 음.
뒤에 협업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최 대표님 뒤에도 실력자들 많이 지금 파견 오셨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주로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주로 뭐 같은 분야에 있는 노무사, 세무사, 뭐 자금 하시는 분들, 뭐 부동산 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 쫙 이제 이제 뭐 말하자면 저를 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를 중심으로 <laughs> 도와주고 계신 거죠.
음, 음, 음. 오, 네, 네, 네. <laughs>
제 생각에.
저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처음에 혼자라는 생각을 할 때는 막연하고 외롭고 했는데 지금은 말씀하신 것처럼 노무사, 세무사, 회계사, 변호사, 변리사, 자금, 엠앤에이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지금은 친하게 이렇게 지내고 요청하면 도와주시고 대답해 주시고 하니까 세상 든든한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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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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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거기에 지금 일타 노무 일인자 최 대표님까지 지금 이 년이 됐으니까 너무 든든합니다.
음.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네. 진짜 그렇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사장님하고 상담을 한다든가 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애로사항이 생겼을 때 대부분 그냥 이 일을 같이 해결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바바박 떠오르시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럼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요. 그게 조금 건방지게 느낄지 모르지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네트워크로 세팅이 되니까 나를 만나는 기업인들은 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챙겨주고 빈틈을 막아줄 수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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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교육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네,
교육을 할 때도 보험 일을 하면서 나를 만난 사람들은 정말 행운이다.
네.
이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어렵게 시간 내서 왔는데 정말로 뭔가 무기를 쓸 수 있게 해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사람들의 생각의 영역을 확 넓혀주고 나도 할 수 있겠구나.
네.
이 마음을 들게 해주는 게 정말 제가 갖춰진 그 인맥 때문인 것 같은데 저랑 비슷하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그다음에 끝으로 우리 저기 제가 이제 어차피 대표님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또 우리 컨설턴트 분들이시니까 제가 화법 하나만.
음, 네. 어, 좋습니다.
네네.
아, 네, 네.
<laughs> 아, 이게 왜, 왜, 예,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며칠 전에 그 이제 최저임금이 내년도께 결정이 됐잖아요.
아, 기대됩니다. 네, 네, 네. 네. 음, 그렇죠.
예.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하면 이제 시급으로 하면 팔천오백구십 원인데 이제 내년도 이천이십일 년 시급이 며칠 전에 결정이 됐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게 팔천칠백이십 원으로 결정이 돼, 예, 팔칠이공으로 결정이 돼서 요걸 가지고 이제 만약에 이제 우리 대표님이 아주 주전공이신 화법으로 하자면 뭐 이렇게 식당 같은데 만약에 상담을 하러 가신다 그러면 이제 식당에 가셔서 혹시 최저임금에 대해서 게시해 놓으셨나요?
네, 팔칠이공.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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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이제 사장님한테 여쭤보시는 거죠. 그러면 대부분 어, 그걸 게시해야 되나요? 왜, 어, 그런 걸 왜 게시해야 되죠?
모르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 네, 네, 네. 네.
했을 때 바로 이제 뭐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 사장님 저기 벽에 붙어 있는 원산지 표시 저거 판, 표지판 저거 왜 붙여 놓으셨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그럼 사장님들이 벌금, 과태료 내니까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벌금 때문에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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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최저임금도 게시하지 않으면 과태료 냅니다. 최대 백만 원까지 낼 수 있습니다.
오, 확 와닿는데요.
예, 그렇게 해서 최저임금을 게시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최저임금위원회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뭐 스티커 뭐 아니면 이런 포스터 같은 걸로 게시를 해서 안내를 하게끔 또 유도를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그걸 보험하는 분들이 가서 이렇게 해주시면 또 엄청 좋아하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네.
영업하시는 분들이 가서 그거를 하나 만들어서 벽에다가 붙여주시고 내년 되면 제가 또 바꿔드리러 올게요.
붙여주면, 그렇지.
그럼 이제 매년 계속해서 사장님을 방문할 수 있는 그런, 예, 계기로 만들 수 있다.
그렇죠. 어, 역시.
그거를 좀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최근에 이게 내년도께 또 바뀌었기 때문에 아마 시월이나 요때 좀 구월, 시월 정도 되시면 이제 내년 거 최저임금 게시 안내문을 준비하셔서 영업을 한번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예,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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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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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저도 순간 배웠습니다.
<laughs> 아, 예.
이게 그 사람들이 그 원산지 표시 그것을 항상 자기네들이 보듯이 아, 최저임금도 게시를 하는 게 중요하고 안 하면 과태료 대상이구나 깨닫게 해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미 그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공감할 수 있는 무기를 너무나도 적절히 잘 활용하셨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앞으로 이제 저희가 에스엔에스 마케팅, 그 다음에 뭐 언택트 시기에 맞춰서 지금 많은 걸 준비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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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를 아는 사람들이 남보다 좀 더 앞서가고 리더가 될 수 있도록 한번 많은 이벤트를 벌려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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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저기 팔월 오일 날 또 강의 또 하나 저희 또 같이 하죠.
예, 저랑 같이 시작하시죠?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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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온라인 또 마케팅 관련해서 강의도 하나 있으니까 많이들 좀 성원해 주시고요.
네, 네.
<laughs>
그 방면에 일타 강사분들이 여러 명이 모이는 거니까 저는 그걸 제가 강의를 하러 가는 입장이긴 하지만 그런 분들 강의를 가서 같이 듣는다는 게 더 설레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예, 그러면 생각의 폭이 확 넓어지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옛날에는 막 지쳐서 잠들고 했는데 요즘은 새로운 생각이 떠오르잖아요, 아이디어가.
네, 네.
그럼 피곤해도 잠이 안 오고 계속 무궁무진하게 막 이렇게 상상력이 펼쳐지는 게 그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도 좀 쉬셔야지.
예, 예. 근데 피곤하긴 한데 그렇게 생각한 것들을 일어나서 두닥두닥 하면 작품이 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예. 네. 그렇죠.
예.
이상하게 밤에 아이디어가 잘 떠올라요. 예.
그러니까요.
새벽에 한 시, 두 시, 막 세 시.
저 어제, 어제 새벽 네 시에 잤어요. <laughs> 이게 앉으면 아, 이 창의적인 일이라 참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저는 뭐 세 시에 잤습니다.
아, 예, 예, 비슷해요.
<laughs> 네.
<laughs> 우리 각각 갖고 있는 멤버분들도 예, 융복합해가지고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저, 앞으로 좋은 정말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같은 동네 살잖아요.
그렇죠.
우연하게. 이것도 진짜 대단한 인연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주 만나서 막걸리 한잔 하시죠.
네, 네, 네. 네. 예, 저희 그 뭐 안양 의왕 이쪽에서 저희가 출몰하면 <laughs> 그런지 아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더운데 조심해서 다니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